어쨌든 오늘은 운명과 시간 인지 2회차 강의 진행을 할 거고요. 그날 지난번에 너무 좀 산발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할 얘기 들어가기 전에 좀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지난번에 했던 거 정리하고 들어가야 오늘 들으실 것도 약간 좀 쉽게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뭐 사실 요약하면 간단해요. 간단한데 첫 번째, 사람들이 보통 운명하고 자유의지라고 그런 framing으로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이제 약간 좀 어긋나서 시작한 거고, 왜냐하면 자유의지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떻다고 그랬죠? 운명이라는 거는 나를 움직이는 어떤 motivation이 될 수가 없고 오직 나와 상관없는 외부 효과로만 들어오는 것을 운명으로 부르게 되기 때문에 이 framing 자체가 말하자면 현실하고 안 맞아요. 그 허구 속에 나오는 어떤 개념 같은 게 돼버려요. 그때 자유의지라는 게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자유의지라는 것도 이름만 있지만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드래곤이나 유니콘 같은 존재라면 자유의지와 상대되는 운명이라는 것도 사실은 허구적인 개념이야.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건 없고 굳이 그거를 가까운 걸 찾자면 점성술에서 포르투나가 담당하는 아주 좁은 의미의 운명 있죠. 운명이 이만한 거라면 그 중에서는 요 정도. 그것만 의미하는 것만 됩니다. 그래서 그럼 결론은 뭐가 되겠어요? 사실 운명이라는 거는 외부 효과가 아니고 내가 특정한 시점에 특정한 상황에 어떤 선택을 하게 만드는, 어떤 선택을 하게 유도하는 그런 어떤 성향 같은 걸 의미하거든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감정을 하게 되는지, 어떤 충동으로 살아가는지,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왜 특정한 상황에서 A라는 사람은 이렇게 행동을 하고 B라는 사람은 이렇게 행동을 할까? 그거를 설명하고 구체화시키는 개념이 사실은 운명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운명과 자유의지라는 것에서 정확한 의미의 운명이라는 것은 자유의지를 이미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이제 순환 논리가 돼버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던 선배들의 용어를 따라가지고 운명 대신에 providence, 섭리라는 그런 용어가 이미 존재한다고 제가 소개를 드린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섭리라는 것도 운명처럼 편견이 많이 들어간, 왜냐하면 섭리라는 얘기를 들으면 너 유신론자구나, 기독교인이지, <laughs> 이런 편견이 조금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감안해도 그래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운명이라는 단어처럼 선입견이 이상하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섭리에. 그리고 사전적인 의미를 봐도 사실 점성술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어떤 설계도, motivation 그런 것들은 운명보다는 섭리 쪽에 좀 더 가까워요. 사전적인 의미조차. 그래서 이미 그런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라이프니츠나 스피노자나 그런 분들은 뭐 일부러 섭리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반드시 그분들이 아직 신학과 철학이 나누어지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원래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단어와 용어를 쓴 거예요. 자, 어쨌든 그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양자역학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그게 제가 하려는 얘기의 주제는 아니고, 그렇다고 그래서 제가 뭐 양자역학에 대해서 매우 잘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지만, 실제로 양자역학에 대해서 조금만 알게 되면, 조금만 공부를 하면 알 수 있게 되는 게, 마치 양자역학의 불확정성 원리라는 게 모든 일은 랜덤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너는 절대로 확정적으로 알 수 없어, 이게 아니거든요. 이게 아니고 미시세계에서는 우리 거시세계, 우리가 사는 거시세계하고 달리 점으로 찍을 수가 없이 미시세계 자체의 존재 양상이 그냥 확률적으로 분포하기 때문에 존재 자체가 확률이에요. 걔네들은. 말하자면 걔네들은 미시세계에서는 빛조차 불연속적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리니어한 세계하고는 좀 다릅니다. 거기에서는 빛도 이렇게 가거든요. 우리가 아는 세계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확률론적으로 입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밖에 표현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뭘 했습니까? 양자역학, 특히 양자전자기학의 여러 가지 지금까지 개발된 수식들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매우 정확도가 높아요. 자, 양자역학에 모르는 사람들은 얘네들은 랜덤으로 가니까 예측도 잘 안 되겠죠. 천만의 말씀. 오히려 거시세계의 리니어한 거보다 미시세계의 양자전자기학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그런 정확도가 좀 더 높아요. 그렇다고 해요, 리차드 파인만은. 그 얘기는 뭐냐? 확률적으로 분포할 뿐이지. 그러니까 그 공식이나 수식은 이미 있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겠어요? 양자역학의 불확정성 원리라는 것도 사실은 일종의 확률론적인 결정론이라는 거예요. 예측 자체는 되게 잘 돼요. 아주 잘 되고 있어. <laughs> 너무나 놀라울 정도로. 그러나 그게 확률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양자역학과 불확정성 원리는 자유의지의 존재를 전혀 담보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 거꾸로야. 양자역학을 알면 알수록 자유의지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어떤 존재의 어떤 그 분포 양상 자체가 확률적인 분포다. 그리고 그거를 거시세계에서도 조금 더 적용할 수 있다면 비슷해질 것이다. 여러분 양자역학이 우리 거시세계하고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양자역학이 없었으면 우리가 쓰는 컴퓨터 없습니다. 여러분 하드디스크의 핵심 기술이 양자전자기학이에요. 양자역학 없었으면 <laughs> 우리는 지금 플로피 디스크 쓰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생활에 하나하나 지금 다 쓰이고 있는 건데, 근데 또 그런 양자역학의 확률론적인 결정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 점성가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과 비슷하다. 왜냐하면 우리도 미래를 확정적으로 점으로 딱 찍을 수 있는 그런 예측 도구는 안 갖고 있잖아요. 점성술 자체도 그렇지가 않아요. 점성술로 할 수 있는 거는 확실하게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확률론적으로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한 저는 그래요. 아무런 감이 없기 때문에. 다만 그 확률론적인 예측에서 바운더리를 줄이고 줄이고 줄이는 방법을 지금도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여러 번 강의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또 중요한 개념이 우리가 확률적으로 예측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개념이 나왔다고 그랬죠? 물상대체가 나왔죠. 물상대체라는 것은 우리가 10년 후에 우리가 정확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예측할 수 있으면, 점처럼 찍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물상대체는 불가능해요. 존재할 수가 없는 개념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없고 확률론적으로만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겨우 튀어나온 개념이 일종의 좋은 표현은 아닌데 서자 같은 거예요. 물상대체는. 점성학적 예측이 완벽하지 않고 확률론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낑겨 나온 일종의 서자 같은 개념이 물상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들을 지정을 해서 그래도 나름대로 숙련된 점성가라면 상당히, 상당히 적중률이 높은 옵션들을 만들어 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그 커런트한테 가장 피해를 덜 주는, 현실적인 피해를 덜 주는 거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권고할 수 있는 게 물상대체인데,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죠. 뭐 어떤 오토바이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뼈가 부러질 수도 있고, 급성 감염으로 입원할 수도 있고, 반코마이신을 2주 이상 써야 되는 아주 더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때 내가 갖고 있던 어떤 양성 종양을 수술해서 제거하는 계획을 잡고 있거나, 혹은 뭐 치과 치료, 좀 빡센 치과 치료 일정을 잡아본다던가 라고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그때 나오는 화성의 사건을 그나마 고통스럽지만 나한테 덜 피해를 주고 혹은 도움이 되는 그런 식으로 유도해 보는 게 물상대치입니다. 그러나 저는 뭐 물상대치 어떻게 잘하라 그런 얘기를 지금 하려는 건 아니고, 점성학적으로 우리의 미래 예측은 확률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상대치가 끊겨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그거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